자, 일로 오십시오. 일로. 이쪽으로. 절로 들으시죠. 이게가 아니고 절로 들으세요. 절로 들으시면. 자, 김 뒤로 서는 게 아니고 앞으로 오시고.
네.
네, 김성호 회장님 일로 오시고. 여기 김숙 회장님 일로 오시면 되겠네. 김숙 회장님 일로 오시면 돼요.
네, 여기.
노인님 일로 오시고.
아이고, 아이고. 기자, 기사 우리 다 봤어요. 인터뷰하신 거.
저희가 받쳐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쓰러지지 마시고.
자, 전체 차렷 경례. 아, 서울 서초갑의 조은희 의원입니다. 오늘 백인 여성 지도자 포럼 기자회견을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단체와 배석하신 분들에 대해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백인 여성 지도자 포럼은 이천십이 년 교육, 정치, 경제, 과학, 여성 등 각계의 여성 전문가들이 모여 발족한 단체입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이자 리더로 활동해 오신 분들이십니다. 어, 백여 분이 활동을 하시는데 오늘은, 어, 장소상, 어, 일부만 오셨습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숙희 전 교육부 장관님이십니다. 최영희 전 국회의원이자 전 간호협회 회장님이십니다. 김성옥 전 여성유권자연맹 회장님이십니다. 곽상근 이화여대 명예교수님이십니다. 이명선 전 여성, 한국여성정책연구원장이시고 현 이화여대 교수님이십니다. 임정희 전 여성신문 사장님이십니다. 최원주 수원 이화여대 동창회 회장님이십니다. 박희성 전 서울시 의원님이십니다. 배시화 전 여-, 한국여성건축사협회 회장님이십니다. 황은미 전 비피더블유 한국연맹 회장님이십니다. 오수경 백인 여성 지도자 포럼 사무총장이십니다. 네, 그럼 대표로 김성옥 전 한국유권자연맹 회장님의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성명서. 왜곡된 여성관으로 여성 비하 망언 일삼는 김준혁 후보의 사퇴를 촉구한다. 백인 여성 지도자 포럼은 김준혁 후보의 무차별적인 여성 비하 망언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하며 후보적 사퇴를 촉구한다. 김준혁 후보는 이화여대생 미군 성상납 등 검증되지 않은 사실 왜곡으로 한 대학의 역사를 능멸한 것을 넘어 여성 전체에 대한 모독을 여실히 드러내 경악을 금치 못하게 했다. 또한 박정희 전 대통령을 비난하기 위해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성적 대상으로 전락시키는 저질 발언도 서슴지 않았다. 김 후보가 박원순 전 시장을 사랑하고 존경한다며 반드시 시장님의 명예회복을 하겠다고 옹호한 것은 성폭력 피해자에 대한 엄연한 이 차 가해에 해당한다. 무차별적으로 쏟아지는 김 후보의 망언은 한국 여성 전체에 대한 모욕과 혐오를 여실히 드러냈다. 공직 후보자로서 있어선 안 될 몰지각한 행동이다. 우리의 아들, 딸과 전체 여성을 지키기 위해 이런 자질 미달의 인물은 즉각 사퇴함이 마땅하다. 이에 백인 여성 지도자 포럼은 김준혁 후보의 즉각적인 사퇴와 공개적 사과를 다시 한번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팔 일 백인 여성 지도자 포럼 회원 일동.